한 국가가 잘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첫째는 무슨 조건인가? 어떠한 체제, 어떠한 시스템, 어떠한 체제를 갖느냐? 우리 남한은 자유민주주의란 체제를 선택했습니다. 북한은 뭘 택했느냐? 공산주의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70년을 살아보니까 결과는 천당과 지옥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뭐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체제가 잘못돼버리면 열심히 해도 소용없어요. 지금 북한 보십시오. 북한 인민들이 열심히 할까요, 안 할까요? 우리보다 가더 쎄빠지도록 해요, 우리보다. 가 해도 소용없어. 왜? 체제가 잘못됐는데, 거기서 무슨 뭐 천리마 운동을 한다, 아니면 무슨 새벽별 보기 운동한다, 뭐, 뭐, 뭐 한다, 뭐 백두산 뭐 행군한다. 헛방이에 헛방. 다 소용없습니다. 북한만큼 열심히 하는 나라가 없어요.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어떤 체제를 갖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적 싸움의 승부점입니다. 승부점. 그러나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혜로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체제를 놓고 선택의 강요를 받았거든요. 한국만 선택받은 거 아니에요. 중국, 북한, 동남아, 베트남, 태국, 뭐 범아. 유럽 마찬가지 어떤 체제를 살래 이렇게 하나님이 인류에게 던졌어요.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이 체제를 선택한 나라는 다 대박났습니다. 반대로 사회주의 내지는 공산주의를 택한 나라들은 다 망해버렸습니다. 다 망했어. 왜 그럴까? 인류 역사 2000년을 시험을 해봤더니 자유평등파괴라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이 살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이다. 이게. 세상이다 이거죠. 근데 이것은 주로 구라파에서 만들었습니다 구라파 프랑스를 중심한 구라파에서 만들었는데 2000년 동안 인간이 발전해서 사람은 어떤 세상에 사는 게 가장 좋을까 해답을 결론으로 만든 것이 자유평등 파괴인데 이것은 여러분 우리 박수칠 준비 한번 해봐요 이것이 바로 기독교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박수로 하는 게 영광 할렐루야 결국은 인류가 어떤 세상을 살아야 되느냐, 이건 바로 교회가 만든 겁니다, 결론으로. 그래서 지구촌 전체가 그 선언 밑에서 살게 되는데, 우리 한국은 요걸 구체화시킨 것이 이승만 대통령이 1904년도에 미국 가서 3대 과정을 공부하는 중에 조지 워싱턴, 그 다음에 하바드에서 석사, 브리턴에서 박사를 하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가만히 기도하면서 한성 감옥에서 받은 하나님의 직관의 은사, 직관의 은사, 인사이드 아웃, 직관의 은사를 통하여 딱 관통해 봤더니 인간이 사는 세상은 자유다, 이게 자유. 자유가 확보되면 인간은 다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든 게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이승만 대통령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걸 관통한 것입니다. 북한 공산주의, 러시아 공산주의, 몽골 공산주의, 베트남 공산주의, 다 공산주의 하는데, 이 토끼 꼬리에 이 남도선만큼 말이야. 이게 뭘 택했느냐? 자유민주주의를 택했다. 이거는요, 이승만 아니었으면요 전혀 불가능한 거예요. 왜? 그때 우리나라에 이 문맹률이 80%에 80%. 그를못 80%. 쓰는 사람이 80%인데 무슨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사회주의가 뭔지. 공산주의가 뭔지 그걸 어떻게 알아알 수가 없지요 국에 가서 최고의 학문 가장 정점을 찍어서 이승만은 이걸 관통하여 한국으로 가져와서 말을 하니까 한국의 이 조선 사람들이 알아듣냐고 못 알아듣어 이 말을 그래서 이승만이가 툰물을 흘리며 요즘 제가 하는 것처럼 천국을 순회하면서 글도 못 쓰는 이 백성들에게 이걸 설득하려고 울면서 감성에 호소해가지고 그래서 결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들을 설득해서 자유민주주의를 박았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는 이승만을 만난 것이 복의 근원이 된것이다이승만을그 당대 최고의 지도자입니다. 최고의 지도자. 그 당시에 이승만과 함께 일했던 지도자가 있단 말이에요 윈스턴 처칠, 플랑서의 투골 미국의 루스벨트, 심지어 중국에 있는 장개석 그들이 쓴 모든 회보록에 이승만 얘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을 리가 없지. 근데 그 회고록에 써진 이승만의 평가의 내용을 한마디로 딱 줄여놓으면 특별히 윈스터 처칠의 말한 마디 아주 중요해요. 뭐라 그러냐? 이승만은 아시아가 남은 여우다 이거예요. 국제 외교에서 누구도 이길 수 없다 이거예요. 이야. 이게 이승만이라고. 대단한 사람이요. 그리고 그 모든 회고록 속에는 뭔 말이 있느냐? 그는 정치가의 수준을 넘었다. 그는 사회 운동가에서는 넘었다. 그는 종교적 예언가의 수준에 들어갔다. 이렇게 있단 말이요 할렐루야. 한성 감옥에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미래를 보는 성령의 능력으로 관통하는 은사가 있었다. 이거예요딱 보면 아는 거예요. 이승만은 성령의 능력으로. 그거 많이 배워서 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 개인, 사건, 국가. 딱 보면 이승만은 한눈에 벌써 딱 중심을 보는 거예요. 관통의 관통에는, 능력 관통의 능요 직관의 능요 그래서 이승만이가 쓴 책이 대표된 책이 뭐예요 재팬 인사이드 아웃이죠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어로 말하면 뭐냐 속을 들여다본다는 속을 그 당시에도 일본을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아유 루스벨트가 일본을 안 보겠어요 윈스도처칠이안 보겠어 세계 지도자들 다 일본 다 보지 근데 일본을 표면적으로만 볼줄 알지 그 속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한 땅에 딱 보는 능력이 없는 거야. 이승만은 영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관통해서 본 거야. 그래서 이승만이가 일본을 딱 보고, 제팬 인사이드 하시면 일본의 내막을 들여다봤단 말이야. 들다보니까요 일본 놈들이 미국을 공격하려고 하는 걸 눈치를 채웠어요. 드디어. 하와이 진주만을. 그래가지고 이승만이가 책을 썼어요. 저 일본 놈들은 틀림없이 미국 본토를 공격한다 그랬더니, 아이코 그 책을 읽는 사람들이요 막 깔깔 웃고 무슨 놈이 일본이 미국을 침공해? 아이고 저거 동양에서 유학 오는 저 또라이네 이 자식이 막 그랬다고 그러나 1942년도가 인 그때에 일본이 하, 진주만 하와이 여행하러 가서 보셨죠? 미국의 함대에 꿀뚝 속으로 가미가재 그냥 일본 놈들 그 말이야 비행기를 타고 꿀뚝 속으로 들어가 버렸다니까 북한은 저리 가라 일본 놈들이 그래서 진주만 폭격이 일어나니까. 그 때서야 도대체 이 책을 누가 썼어? 재팬 인사이드 아웃 책을 누가 썼어? 그한 방에, 한 방에 37만 권이 팔렸어. 37만 권. 그래서 종교적 예언가의 수준에 갔다 이거야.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건국도 했고, 독립은 했고, 6.25도 막아냈고, 다 했지만은 이승만 대통령의 불리선태학의 박사학의 논문 제목이 뭡니까? 자기가 죽고 앞으로 대한민국이 남북 통일이 됐을 때까지 벌써 다 써놨어. 남북 통일이 됐을 때 대한민국은 어떤 체제로 가야 되느냐. 미국이 지켜주는, 미국이 감시하는, 미국의 영향력 하에 있는 영원한 중립국가. 이게 이승만의 박사학위 논문이에요. 그 그래, 이승만은 벌써 요 통일된 후에까지 다 내다보고 그리고 특별히 한미방위 조약할 때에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은 내가 이래 악조건에서 도장을 짓고 사인을 하지만 오늘 내가 사인한 이 한미방위조약은 앞으로 삼신후에 가면은 대한민국이 하와이 수준으로 살게 될 것이다 이 사람이 바로 이승만이요 이승만 이승만 얘기하려면 뭐 하루 종일 일주일 내내 해도 되지만은 어쨌든 우리 한국은요, 이승만을 잘 만났다, 이 말이야. 그런데 왜 지금 와서 다시 김일성으로 가자고 주사파들이 떠드냐, 말이야, 문재인을 비롯하여. 아니, 결론이 다 났는데 지금 와서 다시 주사파로 가자. 김일성으로 가자. 주사파는 한마디로 김일성주의야. 저것들이 정신병이지, 저거 정신병이지. 신중폭행지. 한 국가가 잘 되려면 네 가지 조건. 첫째는 뭐라 그랬어요? 어떠한 시스템을 선택하느냐. 그러면 세 가지 중에 하나요. 공산주의, 사회주의, 자유민주주의. 어느 걸 선택해야 돼? 어떠한 지도자를 만나느냐 김일성이냐? 이승만이냐? 어디요? 맞죠? 그것 때문에 결과가 일어난 겁니다. 세 번째는 어떠한 친구의 친구. 개인도 혼자 못 살아. 못 사는 것처럼. 국가도 혼자는 못 살아요. 국가도 다 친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 민족끼리. 근데 북한 전원들은요. 아이대원군이다한거 역사공부도 안 하나, 이 자식아? 조선이 우리 민족끼리 하다망한 거예요, 대원군대원군 알아요? 고종의 친아버지? 우리끼리 살자, 우리끼리 살자. 우리끼리 사는게 어디있어 망하지 그래서 세상에 그 강화도에 미국의 상선이 우리하고 같이 살자 친구하자고 왔는데 세상을 나가라 나가라 하니까 더러워서 치사해서 알아라 니들끼리 알아, 알아. 살아 해가지고 일본로 갔어 일본 그거 하나 때문에 알렉산드리아에 배에 탄 바울의 그 피한척이 유럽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알렉산드리아 배가 동양에서는 급해요. 그걸 거부하고 그걸 쫓아내가지고 그 일본으로 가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일본한테 백년 떨어진 거예요. 백년, 백년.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 후에 회개하고 해방 후에는 어떻게 했냐. 미국을 침으로써 미국. 1, 2차 세계대를 통하여 유럽에서 촛대가 어디로 가느냐. 드디어 청교도의 나라인 복음을 따라다니거든, 복음을. 미국으로 가버린 미국. 근데 미국이 이제 최강대국으로 처음 막 떠올랐을 때 이걸 판부른 사람이 누구냐? 이승만이에요 이승만. 부도난 나라만. 식민지 국가된 나라가 어떻게 미국하고 막상막하에 친구를 할수 있겠어? 오히려 이승만은요 거지 같은 우리 조선을 가지고 가베 위치에서 가베 위치에서 미국을 딱 잡은 거예요 가베 위치에서. 그래서 뭐 루스벨트 아이젠하워트루만 가지고 놀아버려 이승만은. 심지어 막 속된 말로 미국의 그 섭상단들이 딱 오면 기죽기 위해서 이부터 말 먼저 물어봤대. 자네는 어느 대학을 나왔나? 왜? <laughs> 이승만은 아이비리그를다 점령했거든. 조지 워싱턴, 하바드 프리턴. 자네는 어느 대학을 나왔나? 거기서 그냥 바가지 깨지는 거야, 그냥. 길을 가 죽여놓고 끌고 가는 거야. 말하다가 요안 되면 한국말로 욕을 막 해버려. 이 고얀 놈의 새끼라고 막. 들으면 안 돼. 이 고얀 놈의 새끼라고. <laughs> 왜 그때 이저 미국의 대통령들이 영해이 어두워서 빨리 6.25 전쟁을 끝내라 이거야 서울만 가졌으면 됐지 해방 후에 3.8선 그어졌을때고땅만 그 해보겠으면 됐지 이제 개성까지 해보겠으니까 이제 그만두라 이거요 이승만은 안 된다 이거야 안 된다 이거야 이승만은 하나님이 전체 대한민국 백두산까지 다 우리한테 줬다 이거요 그 하도 그러니까 막 이승만을 막 나중에 암살하려 고 그랬어요 암살한다 그래도 우리는 미국을 친구를 참 잡은 것입니다 미국 친구를 안 잡았으면 오늘날 되는이 있을까 없을까 이케는 뭐 있어 헛방이야 다 그러나 북한은 누구를 친구로 만들었어요 중국 중국 조중동맹 우리는 한미동맹 그 중국을 친구로 삼았다가 북한은 망해버린거야 망해버린거야 우리는 미국을 친구로 삼아가지고 미국이요 세상에 경제원조 그당시에 돈을 5억 달러 5억불 5억불 그 당시에 돈을 오억를 공짜야. 빌려준 것도 아니야. 공짜야, 공짜. 이와 같은 좋은 친구를 우리는 미국을 잡았다 이거예요. 그 결과 어느 날에 대한민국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주사파가 점령한 대한민국에서 반미 운동을 하면 돼요? 안 돼요? 니들이 미군 철수를 왜 자꾸 유도하고 미군 철수 왜 자꾸 가려고 하느냐? 그 자체가 우리를 해체하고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거예요. 앞에 세 가지보다 더 중요해요 어떠한 종교를 선택하느냐 결론부터 내가 먼저 말할게요 2차 세계대전 이후로 종교를 불교나 유교나 다른 걸 가지고 있었던 종교는요 다 공산화 다 돼버렸어 중국 됐죠 베트남 됐지 몽골 됐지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왜 공산화 안 되느냐 기독교 때문에 안 된다 기독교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이 기독교 입국론을 딱 박았단 말이에요 어떤 종교를 선택하느냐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도 지금 서양에 있는 구라파의 기독교는 힘을 다 잃었어. 기독교가 타락해버렸어. 신신학, 자유신학, 무슨 여성신학, 해방신학 다 무너졌어. 외국도다 무너져 종교다운 이슬람, 종교차별 뭐 이거 다 무너져버렸어. 한국이 이제 겨우 지구촌에서 남아서 마지막 죽기 전에 목숨이 빨딱 빨딱 하고 있어 빨딱 빨딱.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사가 대한민국에 크다 이 말이에요. 한국 교회가 일어나야 된다. 아멘 순수한 복음을 우린 지켜야 된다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를 한 방에 쳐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복음 밖에 없어요 복음 작년 저작년에 너무 강대에 와서 해본동하지만 신앙이 없는 애국 국민들도 와서 소리 질러 주고 아 대한민국 해주는 감사한데 절대로 못 이겨요. 절대로 신앙 없이 빨갱이는 못 이겨. 이 빨갱이와 주사파를 이길 수 있는 것은 기독교 역사 철학이 분명해야 된다. 2000년의 인류 역사를 더듬어 보면은 해결 철학 타락할 때까지는 모든 역사의 중심이 하나님의 주권에 서 하나님의 주권. 해결의 변정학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세상의 역사를 이끌어 준 주인은 하나님이라고 할수 없다. 사람이 먼저다. 지금 저 문재인 저놈이 하는 사람이 먼저다 있제 그 북한 헌법에 나온 말이거든. 사람이 먼저다. 더불어. 그 전부 왜 용어를 북한 헌법에서 가져오냐 이 말이야. 우리나라에 더 좋은 헌법을 놔두고. 앙겔스부터 시작해서, 원래 앙겔스는 아버지가요, 기업하는 부자요. 하루 자기 아버지 일하는 사업장을 갔더니, 세상에! 자기 아버지 하나를 위해서 99%의 공장 직원들이 일해서 자기 아버지 혼자 먹여 살리려고 노동에 착취를 당하더라, 이거야. 이게 앙겔스가 첫눈에 보인 것이에요. 자기 아버지의 모순점을. 그래가지고 이 사회의 구조를 계급투쟁을 하면 지배자와 지배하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3%를 위하여 97%가 이용을 당한다. 1%를 위하여 99%를 이용한다. 이 자식이 인이다 나중에 그 동료 친구 그 칼막스한테 가르쳐가지고 공산주의 운동을 시작해서 처음에는 영국을 불태우려고 영국 가서 막 질러버렸어. 인간은 평등하게 살 자격이 있어. 막질르는 거야. 아무리 질러도 영국이 안 무너져. 왜안 무너지겠어요? 요한 네슬레가 깔아 놓은 복음의 벨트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요한 네슬레가요 이 복음주의 모든 걸다 포기하고 복음만 위해서 산 사람이 요한 네슬레, 요한 네슬레. 이 요한 네슬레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자기 인생을 가정을 다 바치고 다 해도 요한 네슬레는 가정도 실패했어요, 가정도 가정도 실패했습니다. 복음 때문에 그래서 요한 네슬레 기도하다가 뭐냐 정치의 변화가 없는 사회 변화는 없구나. 해서 윌리엄 월드 포스라고 하는 젊은 사람을 무소속으로 국회의원에다 넣어가지고 세번 떨어졌어. 대소에도. 요한네스가 계속 서포트 하는 거야. 또 하고, 또 하고, 또하는데 결국 세 번째 만에 당선이 돼서 국회에다 찔러 넣었어. 그래가지고 윌리엄 월드포스가 요한네스를 대신하여 노예해방법을 통과시키는 거야. 한 사람 한 사람 국회의원들을 설득해서. 요한네스는요, 유명한 복음주의자겸 정치가요, 정치가. 근데 국민들이 막 요한네스를한테 돌를 던져요. 노예는 노예 자리에 살게 놔둬야지. 노숙자가 돼서 와서 훔쳐가고 말이야 돈 달라 그래고 사회가 복잡하다 이거야 그때 요한네슬레가 특단의 도철제한테 모든 교회는 교회 사무실에 한 달치 월급을 준비해라 그래서 거지가 찾아오나 노숙의 처험은 이자 없이 한 달치를 빌려주라 공짜로 줘버리면 사회주의야 이자 없이 빌려주면 자본주의야 사람은 대가 없이 주면 안돼 해가지고 모든 교회한테 요즘 말로 농협을 최초로 만든 사람이 누구냐 요한네슬레 요한네슬레 그래서 경제 공동체를 만든 거야. 교회만 찾아가면 이제 한 달치 벌고 빌려주니까. 사회 안전망이 착돼 있는 상태에서 갈막스하고 이제 크, 안겔스가 찾아갔어. 영국이야, 일어나라! 왜 사람이 평당의사아이곡괭이를 가져와 지주들의 목을 치자, 그러니까. 노예들이 하는 말이요 우리는 교회만 찾아가면 돈 주는데, 왜 목을 쳐? 그래가지고 보따리를 싸서 실패하고 슬라부족에 남은 슬라부족. 그리고 영국이 원래 공산주의가 될 뻔했어요. 근데 요한레슬리 때문에 영국은 이겼다. 합니다. 한국교회여 이깁시다. 네. 교회외에는요이 자파, 빨갱이, 그 다음에 주사파 이길 방법이 없어. 네. 교회여 일어나라. 네. 교회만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교회만이. 네. 그래, 가가지고 제일 먼저 어디 간지 아세요? 교회를 먼저 간 거예요, 일부러. 왜? 교회 상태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 하니까, 러시아 정교회, 케도리 교파 중에 하나죠. 성찬식을 하는데, 성찬을 받는 젊은이가 눈에서 분병하는 사람을 완전히 살인적인 눈으로 처리 죽겠다 이거야, 죽겠다. 그래가지고 미사가 끝난 뒤에 불러냈어. 젊은이. 아니, 주님의 가장 거룩한 떡을 받으면서 왜 젊은이는 아까 그 떡을 줄때 분병하는 사람을 미워했는가? 그 이유? 알려면 내일 아침에 목화만 농장으로 와. 그래서 가서 봤더니 떡을 나눠주는 사람이 누구냐? 교회 장로요. 장로 거기에 지주야, 지주. 떡 받는 사람은 종이요. 아침부터 일을 하는데 채찍을 가지고 때리는 거야, 채찍을 가지고 그 종을. 피가 펄쩍펄쩍 사도록 거야, 채찍을 가지고 마치 내가 왜 주일날 가면 저 새끼를 미워한지 봐저 새끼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악마요 악마 사탄이요 주일날 교회에 가면 천사요 그래서 난저 새끼가 주는 닭떡을안 먹고 싶어 그걸 딱 보고 나서 됐다! 러시아는 내 거다 그래서 교사들 2 3명이 불러 모아가지고 공산주의 이론을 가르치고 말이야 일어나라 노동자여 일어나라 목을 쳐 지주의 목을 그래서 러시아 전체가 다 공산주의로 불타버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의 타락 때문에, 교회의 타락. 마찬가지요. 오늘날 왜 주사파가 이렇게 한국을 먹었느냐. 교회예요, 교회. 목사들 때문에 오늘날 이런 일이 일어난 거야. 복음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고. 교회가 타락해가지고 말이야. 교회 붙잡고 밥 먹고 살라고 말이야. 망해, 망해. 목사들은, 지도자들은 순교의 정신으로. 이래서 한 민족과 국가는 어떤 종교를 선택하냐가 왜 중요하냐. 종교가 부패하면 막아가고, 종교가 성결하면 살고, 복음이 바로 서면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러시아 다 불탔죠. 나중에 막 유럽을 공산주의로 불타고 막 내려오는데 아니, 요것이 어느 선까지 오더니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탈리아 빨갱이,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놈이 깜방에서 말이야, 화장실에서 응하하면서 강하 생각해봤어. 아니, 가장 좋은 제도인 공산주의가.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돈 가져가는 거 얼마나 좋아 기상천외하지 그런데 이게 왜 내려오다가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서독에 딱 걸리니까 공산주의 힘을 못 쓰고 부덕부덕하는 거야 왜 그럴까 봤더니 보금의 벨트에 걸리면 공산주의는 무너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안토니아 그람 씨가 옷을 갈아입어서아 공산주의 좋다 좋다 이래서는 안 됐구나 이걸 다른 말로 바꿔야겠다 해서 만든 게 뭐냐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이 옷을 갈아입었어. 갈아입어서 확 밀었더니 공산주의는 이겨 놓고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앞에는 네덜란드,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다 무너져 버린 거야. 다 무너져 버린 거야. 그게 그건데, 그게 그건 더큰 사탄인데. 그래가지고 1968년도에 결국 불란서 68 혁명이 일어났단 말이야. 이건 완전히요. 거기서 일어난 결과가 미국으로 가서 히피와 섹스로 바뀌었단 말이야. 전 세계를 다 먹어버린 거야. 이차적으로 그 공산주의는 이겨놓고 사탄을 옷을 바꿔 입은 동성이슬람 차별군은 뽀졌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거대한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1을 차는 중국을 먹었어요. 그리고 요것이 어디로 왔어요? 북한으로 와가지고 주사파의 옷을 갈아입어. 주사파. 저 구라파라고 한 것은 뭘로 갈아입었다고 그러지? 동성이슬람 차별군. 이 동쪽으로 온 것은 뭘로 갈아입었다고? 주사파. 북한에 가서. 주사파가 그게 그거야. 김일성주의. 그래서 주사파의 옷을 갈아입고, 남조선의 학생들, 시민단체, 교수들한테 확 뿌렸더니, 공산주의는 6.25를 통하여 막아냈는데, 잘 보세요. 그게 그건데. 겉으로는 공산주의는 6.25를 통하여 방어를 했는데, 결국은 주사파 앞에 대한민국이 처참하게 무너졌단 말이지. 주사파 저거는요, 살인죄보다 더 무서운 것이고, 인간의 영혼을 노략질하는 것이고, 그 여기 대장이 누구냐? 문재인이란 말이 문재인. 지금 문재인은 심각한 지금 태클에 걸렸어요. 평양으로 북한으로 말이야. 원자력 발전소 지어준다. 그 전부 다요. 탈로도 안 왔고. 그래야 저쪽 애들은 주체 사상이라는 이론이 있으니까. 가짠데도 이기는 거예요. 가짠데도. 우리 대한민국은 이론이 없어요. 이론. 이론이 론이없으니까 그냥 넘어졌어요. 대한민국이 주사파를 대항할 수 있는 역사 철학은 이거예요. 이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승만 미국 기독교 이것을 잘 가르쳐야 주사파를 대항할 수 있단 말이야. 모든 시대는 맥이 있어요. 맥. 보세요. 유관순. 유관순은 그때 독립운동 안 했으면 유관순의 존재가 있어 없어. 유관순이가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교했기 때문에 유관순이지. 왜 우리가 이승만, 이승만을 왜 외쳐요? 이승만은 건국을 했잖아. 건국을 반드시 하나님은 대한민국은 버리지 않습니다. 모르도계를 향하여 말한 것처럼 에스더튼에너가 아니더라도 나는 단삼통해서할수 있어. 한국교회 아니더라도 하나님 할수 있어. 그러나 너희와 내 가족은 죽을 줄 알아. 한국교회는 사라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 흐름을 잘 붙잡고 이번에 승부할때 걸어가지. 반드시 한번 해냅시다.